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딜까요? 초록초록 뭔가 눈 쌓인 언덕에 초록초록한 것이 있지요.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것. 이것은 잘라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작은 대나무처럼 삐죽삐죽 자라는 것이지요. 대나무는 아니고 이것이 속새 목적이라고 합니다. 겨울에도 초록초록하니 관상용으로도 좋고요. 여름에 초록초록 아주 보기 좋은 속새입니다. 속이 텅 비어 있으면서 꼿꼿하게 서는 것. 이것은 우리 몸 어디에 좋을까요? 우리 뼈와 비슷하게 생긴 것은 우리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네, 이 속새 우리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눈 건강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속새의 민간요법에서는 전초를 달인 물을 치질이나 눈알이에 세척을 하였고, 루마티즘 관절염으로 아플 때 땀내기 약으로 사용하였고, 폐결핵, 목구멍이 아플 때, 가슴앓이 할 때, 머리가 아플 때 진정제 약으로 민간요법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속새의 동의보감에는 여름철 더위를 물리칠 수 있고 마음과 정신에 안정할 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잠을 덜 자게 하는 것으로 춘곤증에 도움이 되며 당뇨 합병증의 하나인 구강건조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밝혀졌다고 하지요. 또한 속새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우리 눈의 각막은 창문이라고 생각했을 때 창문에 성에가 끼고 먼지가 앉으면 흐릿하게 보이듯이 눈의 각막에 먼지가 끼면 뿌옇게 보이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것이겠지요. 눈에 염증이 생겨 각막이 혼탁하여서 생길 수 있을 때 도움이 되는 속새 목적입니다. 이 속새를 달여서 차로 마시고 술을 담궈서 약술로 즐길 수 있는 것이지요. 아는 언니가 속새 모종을 조금 주어 우리 이렇게 연못을 파두온 주변에 심어뒀더니 멀리 멀리까지 퍼져서 완전히 군락지를 이루고 있는 속새밭입니다.
왕보리수가 자라고 있는 나무 밑에서도 자라고 느릅나무가 있는 아래에서도 자라는 것입니다. 속새 이렇게 바삭바삭 소리가 나게 말린 다음 이렇게 찻잔에 우려 차로 즐길 수 있습니다. 찻잔에 따라 한 번에 작은 잔이니까 2잔 정도 하루에 2번, 3번 마실 수 있지요. 또한 속새를 술을 담고 소주잔으로 하루 두세 잔 정도 즐길 수 있는 것이랍니다. 오늘은 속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또 다른 산야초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가 됩시다. 감사합니다.